근데 여름이라고 했는데 겨울인 것 아니 겨울이래. 아니 가을이라고 했는데 여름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당근마켓 중고나라 거래를 하러 갑니다. 물건을 팔았어요. 지금 꽃이 너무 예뻐. 보여줄까요? 짜잔. 지금 중고 거래하시는 분이 좀 일찍 오셨다고 해서 부지런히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드라이를 떨어뜨려서 드라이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머리를 못 말렸어요. 힝. 아주 쫄딱 젖었죠? 물에 빠진 생쥐 같구만. 브이로그를 좀 찍고 싶은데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무슨 브이로그를 찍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마침 오늘 친구가 집에 놀러 온대요. 그래서 친구랑 같이 하루 종일 집순이들은 뭘 하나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걸으면서 말하니까 힘드네요. 중고 거래는 끝났고 이제 친구가 도착할 때가 돼가지고 데리러 가고 있어요. 그냥 점심을 뭘 먹지? 뭘 사서 들어가려고 하는데 뭘 먹을지 모르겠어요. 고민 중. 근데 이게 약간 마스크를 쓰니까 이렇게 촬영하는 것도 자신감이 좀 생긴다. 밖에서 사실 이렇게 하는 거 되게 부끄럽거든요. <laughs> 제가 옛날에 밖에서 야외 방송을 몇 번 해봤는데 하긴 하는데 좀 쑥스럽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laughs> 이렇게 자신을 숨기고 하니까 뭔가 자유로운데 사람들이 별로 신경도 안 쓰고. 그치만 마스크 빨리 벗고 싶어요. 너무 답답해. 지금 메뉴를 정하고 있어요. 아직 만나지도 않아놓고 메뉴를 정하고 있어. 이제 곧 다 왔다고 하는데 어디 있죠? 그녀를 만나는 순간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내릴 때가 됐는데. 전화 왔다. 아, 윤지야. 나 지금 너 기다리고 있는데 너 내린 쪽이 어디야? 지금 뭐 보여? 뭐 보여? 너무 답답합니다. 답답해. 저 멀리에 그녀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필라테스 갔다 와가지고 쫄바지를 입고 오고 있네. 어떡하지? 오늘의 <laughs> 초대 손님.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문자한 거 봤어?
뭐라는데?
점심에 햄버거 먹고 저녁에 쌀국수를 먹는 거야.
어, 그래, 좋아.
그럼 햄버거 사러 갈게요. 네.
근데 막 마스크 쓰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야. 길에서 찍는데 원래는 쑥스러웠단 말이야.
어, 맞아, 맞아. 그래, 맞아, 맞아.
알지?
야, 진짜 좋다, 핸드폰. 그러니까 카메라.
<laughs> 이렇게 나이 먹으면 말이 헛나온다고.
어?
<laughs> 말이 헛나온다고.
어, 어, 카메라 진짜 좋다.
좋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저것도 맛있겠다.
뭐?
애플 쿠키 라떼? 저기 딸기맛 같은 거? 근데 왜 색깔이 빨간색이지?
아, 분홍색이지? 뭐, 블라썸 4월 달에 먹고.
애플이래. 유니폼.
어, 네.
네. 일로 갈까? 편의점에서 만난 강아지. 지금 편의점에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사러 왔는데 사장님이 <laughs> 은행을 가셨대요.
왜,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이런 적이 있나요?
저 한 번도 없어요.
저도 없어요. 좀 당황스럽지만 좀 기다려볼게요. 왜냐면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 없어서
보통 30분 가 되는데.
지금 땀이 너무 나는데 근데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을 찾아서 다른 편의점에 왔거든요. 사장님 빨리 오셔야 되는데.
노를까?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난 저 으르렁이 물기 바로 직전 같아가지고. 나 아니야?
아, 기분 좋아. 놀자는 거지, 놀자.
왜 끙끙거려? 혼자.
난 여름인 줄 알았는데 완전, 아니 가을인 줄 알았는데
해고.
여름이야?
우와, 어젠가 추웠는데.
그래도 아이스크림 있어? 너무 다행이다. 없으면 엄청 슬펐을 거야. 어? 뭐해? 야!
저거 뭐지? 노즈워크인가?
어, 맞아.
혼자 저거 하고 있는 거야?
저 안에다가 간식 숨겨주면 좋아할 텐데.
저걸로?
간식을 줘야겠다. 일로와. 왜 그러셔요? 간식 줄까?
네, 간식 먹으면 안 되지.
아니, 집에서 만들었어.
아, 만든 거야.
줄라고.
와, 대답해.
간식 줘?
에?
간식 드립니다. 하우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기다리세요. 먹어. 맛있게 먹어. 더블 치즈버거. 윤지가 사줬다.
제 콜라거든요? 이거 제 콜라거든요? 본인 거 드세요. 근데 집에만 맨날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 말이 이상했다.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그래. 너무 심심해.
그래도 대단해. 맨날 뭐 찍고.
사실 먹으려고 찍는 건데 모름. 진짜 영화 볼까?
예? 그래.
넷플릭스로?
어, 좋아, 좋아, 좋아.
보자, 뭐 있나?
나 살아있다 봤잖아, 넷플릭스에서 살아있다 하길래.
나 봤어. 너무 막 좀 급전개로 이상하지 않았어? 스토리야?
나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봤어, 그냥.
응, 근데 좀비는 진짜 같더라.
너 안 본 거 뭐 있어?
이것도 안 봤고. 근데 좀 난 재미없을 것 같은 거는 안 보고 싶더라고.
나.
나의 아저씨 보고 있어서 이선균이 이런 역할하는 게 이상해.
응,
아니, 나의 아저씨를 보다가 이제 몇 회를 보고 어떤 강아지가 그렇게 막 해?
응.
소리를 빽빽 지르고? 어떤 강아지가? 어떤 강아지가? 너 시동 봤어?
아니?
진짜 재밌는데 너 이거 안 봤어?
안 봤어.
이거 볼래?
아니 멍게를 맞추 부사부라 어디 싸돌아다니지도 못하게.
오, 오, 무슨데? <laughs>
너무 귀여워.
음.
어서 오세요.
야, 여기가 원래 호떡집이었었는데.
한번 해드리.
응? 근데 그 전 주인한테 뭐 양캐 보여야지.
아이고, 뭐 또 새로운 거 오니까 바로 온 것 봐.
네가 주는 형이 괜히 늙어버린 줄 모르겠어. 쫄지 말고 당당하게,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너 처음 보는 사람처럼 본다?
가지. 이거 무슨 맛이라 했지? 되게 맛있다.
어, 블랙 글레이즈 라떼.
Black glazed 라떼.
먼저 때린 것도 아니고 왜 맞아야 되는 거야? 아파 죽겠는데?
진짜 맛있다, 이거.
자기 물산 정말 많이 달라고.
약간 샤베트 느낌 나. 보여요?
병주 씨가 제일 안쪽 방을 쓰시면 돼.
어떻게 보낼지 일반적인 시험을 봅니까?
아, 그래, 얘만 방송 나 안 줘요. 나 저 방 줘요. 나 줘요. 나 저거. 나
자기가 배고프면 먹어? 그래도 안 배고파지면 먹어.
배고프면 먹어. 근데 지금 뭔가 혼자 먹기 싫은 거야.
말랐다.
이제 스스로 먹어.
아, 저방 딱 그렇잖아.
스스로 먹어, 스스로.
지역방까지 해야 돼.
응?
알고 들으면 그렇게 잘 들려.
음. 너 프로 알아?
도레미 마켓?
응, 응.
어.
그거 맨날 모르다가 딱 알고 보면 왜 이렇게 잘 보여?
그러니까. 보고 싶은 게 없어.
영화? 왜 낑낑거려?
힘드신 줄 알지만 꼭 필요한 절차라 며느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처음으로 내 아들을 본 건 5년 전이었습니다.
공격당했어.
텔레비.
그렇지. 우리랑 놀 거야? 놀자. 에이, 기분 좋아. 기분 최고야? 이게 내가 산책을 하는 거냐? 얘가 산책을 하는 거야?
내가 줌인하고 줌아웃도 할 수 있어, 지금. 줌아웃 했어.
이제 롤을 할 건데요. 오늘 헤드셋 온다고?
어, 오늘 10시, 11시에 온다 그랬어.
일단 초대하겠습니다.
네. 아,
아, 내가 죽였는데. 아, 이런.
아,
죽었어.
아하.
내가 죽였는데 이상하다. 와. <laughs> 아이패드 너 맥북이 있는데 왜 아이패드를 사는 거야?
그냥
응.
소비, 그냥 과소비지?
소비를 하고 싶어?
지금 나는 지금 과소비를 하고 싶어하는 참이야.
아, 과소비를 하고 싶어서 아이패드를 산다는 거야?
그치, 흥청망청.
나는 뭐 때문에 필요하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과소비를 하고 싶어가지고.
전혀 그냥
은근
와이파이 128.
뭘 삽니다 이렇게, 그치?
맞아, 맞아. 그러더라.
좋은데? 안 와. 이거 튀김. 좋아요. 라면은 안 먹어도 되겠지?
응. 난,
쿠키.
뜨거워. 또 좋아. 굳이 좋아 싫어를 따지면 난 좋아.
나도 좋아 싫어를 따지면 좋은데.
응. 음. 야, 너가 왜 여기 있냐?
이쪽.
사진을 보면 누군가 시체를 강으로 끌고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막간 먹방. 아, 뭐죠? <laughs> 피리 부는 사나이.
음!
맛있다.
근데 안 되겠다.
먹어봤어?
응. 진짜 매워, 쿠키.
그래서? 아이고, 참. 누나 왜 째려보십니까? 화가 나셨습니까? 쿠키랑 산책하면서 <laughs> 윤지를 데려다주면서 쿠키랑 산책하고 왔는데.
이제 하루가 끝났습니다. 나의 아저씨를 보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아, 힘들어. 산책이 너무 힘들었어. 너무 못생겼네. 나의 아저씨를 보면서 팝콘을 먹을 겁니다. 사실 팝콘을 먹으면서 나의 아저씨를 볼 거야. <laughs>